키 확인! 아!
오! 아니 이거 <laughs> 어, 다 대박인데요?
음, 저는 항상, 항상 랜덤박스 뽑을 때마다 좋은 거 아니면 안 뽑고.
어.
자, 오늘 영상은 다이렉트 게임즈 추석맞이 할인과 랜덤박스 오픈 영상입니다.
어, 추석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어, 다들 설레는 마음을 안고 고향으로 내려가겠네요.
네. 네. 추석을 맞이해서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 다이렉트 게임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게임 유통 사이트예요.
어.
그래서 해외 험블 번들처럼 스팀이나 에픽스토어에 등록해서 사용하는 게임 키들을 판매하는 유통사로 불법적인 거래는 하지 않는 곳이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운영 중이기 때문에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기도 편리합니다.
그쵸?
음, 이게 외국인한테 문의하려면 좀 무섭죠.
한국말을 하니까.
자, 그래서 이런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지금 추석을 맞아서 게임들을 할인하고 있고 랜덤 박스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 잠깐 여러분의 쇼핑을 위해서 설명드리고요. 바로 랜덤 박스 까고 그 영상 끄겠습니다.
어, 한국 유통사라서 추석에 좀 이렇게 신경을 써줘요.
자, 그러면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면 좋은 게임들이 뭐가 있느냐?
어.
프로모션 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먼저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게임들이 있죠.
그쵸. 제가 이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네.
이제 락스타나 베데스다, 투케이 같은 꽤 유명한 개발사들의 게임을 유통하는 배급사들이랑 얘네가 협력관계입니다.
음. 네.
그래서 해당 개발사들의 게임이 스팀에서 할인할 때 있잖아요.
네.
그때 다이렉트 게임즈로 오시면 조금 더 싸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근데 이거 락스타 여기 레데리가 더 비싸네요.
그러니까 이제 비교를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음.
이거는 <laughs> 잘 하셔야죠.
아까 뭐 락스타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어, 그 오늘은 좀 안 좋네 상태가.
아, 오케이.
근데 싸게 팔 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분별력.
자, 어떤 게임들이냐면은 뭐 굳이 배급사가 유명 배급사는 아니더라도, 자, 여기 보시면은 데스페라도스 쓰리 같은 경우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를 드렸었죠.
예.
음, 근데 스팀에서는 최저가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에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사십일 퍼센트죠.
오.
최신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큰 폭으로 할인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스팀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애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 아까 누더기 선장님 말씀 듣고 뭐 락스타가 더 싸니까 락스타 무조건 여기서 사야지 하고 사시면은 아까 레데리 투 같은 거 삽니다. 비싸게.
<laughs> 네. 저는 그냥 팁을 드린 거고 이제 여러분들이 네.
음. 자, 다음으로는요, 다렉에서만 한글을 지원해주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쵸. 얘네가 이제 한국 유통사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네가 독점적으로 한글을 해주는 데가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은 베데스다가 퍼블리싱하는 디스아너드 같은 경우 들어오시면은 어, 한글 패치가 제공된다고 여기 쓰여있죠.
어. 그죠.
어, 이거는 이제 스팀에서 사시면 한글로 못해요. 여기서 구매해야지만 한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게임들도 꽤나 다이렉트 게임즈에 존재하고요. 그래서 구매는 이런 애들 위주로 하시면 되고, 주의하실 점은요, 게임키를 등록하는 플랫폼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예를 들면 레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제목에 보시면은 락스타 게임즈 런처라고 대괄호 안에 들어있죠.
그죠.
음, 이런 거는 스팀이 아니라 락스타 런처에다가 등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 스팀이 있으면은 스팀에 등록, 그리고 에픽이 쓰여있으면 에픽의 등록입니다. 자, 이 점만 주의하시고 즐거운 쇼핑하시면 되고요. 바로 랜덤 박스를 까겠습니다.
사실 꽃입니다. 어, 다이렉트 게임즈 프로모션 중에 꽃이죠.
자, 이번 추석맞이 랜덤 박스 라인업인데요. 어, 솔직히 뭐 이번 랜덤 박스에서 가지고 싶은 게임은 없네요. 그냥.
어, 전 있습니다.
어, 뭐가 가지고 싶나요?
저거 이거 십칠 번 네모바지 스폰지밥 해보고 싶고요.
음,
뭐 다른 건 그냥 그런데 전체적으로 게임이 좀 신선해졌네요.
네. 어, 라인업을 그래도 계속 바꾼다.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오랜만에.
에, 어, 저는 이제 뭐 가지고 싶은 거 별로 없고 그냥 반사적인 행동이죠. 이제 랜덤 박스가 나오면은 그냥 까는.
음.
음, 자, 일단 까봅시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까볼게요.
이 결제 방법도 쉽습니다. 한국 거라서.
음, 키 확인! 아!
오! 아니 이거 <laughs> 이 퍼센트예요.
<laughs> 제가 리뷰까지 야무지게 남겼었죠, 이거는.
그쵸, 엔딩을 봤죠.
음, 예, 아, 저는 일단 괜찮은 거 뽑았죠.
어, 다 대박인데요?
음, 저는 항상, 항상 랜덤 박스 뽑을 때마다 좋은 거 아니면 안 뽑고, 여기서 누더기 선장님이 좀 해주시죠.
어. 저도 하나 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질 수가 없어요.
네, 보여주시죠. 음,
가자! 자!
오케이, 뭐 이런 거 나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게임 키가 세 개나 되죠?
<laughs> 어떻게 읽는 겁니까? <laughs> 아비스 투?
아, 야, 이런 거 없었어. <laughs> 이런 거 있었나?
애니, 뭐예요?
이런 거 없었어, 랜덤 박스에. 있었어요?
아, 진짜 못 봤어요. 게임은 맞습니까?
이런 거 없었어.
저거네, 십오 번.
아, 아비치 임팩터 앙코르 에디션 본편에다 디엘씨 두 개까지.
예. 그쵸. 이런 걸 <laughs> 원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은? 만신창이가 되는 모습을?
아, 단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예.
근데 좋은 걸 뽑은 거를.
그쵸. <laughs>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랜덤 박스 깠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왔다.
음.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카페 오시면요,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게임들이 나오신 분들끼리 교환을 진행하고 있어요.
음, 아, 좋네요.
어, 여기서 이제 마음 맞는 분 만나면은 좋은 걸로 바꿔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그 뭐 아비치 임팩터, 뭐 아비치 임팩터 여기 이분 있네요.
예. <laughs> 지금 이 시간부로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걸로 어, 누더기 선장님인가요? 스폰지밥을. <laughs>
<laughs> 어, 스폰지밥을 원하고. <laughs> 어, 양심이 좀 없으신데요?
네, 아비치 임팩터를 찾는 분은 없죠 지금.
예, 아마 이상한 아이디로 아비치 임팩터가 올라온다.
음.
그럼 저임을 의심해 보는 게, 오, 팔렸네요.
음. 어, 아비치 팔렸어요? 이분은 완료.
오, 이, 그래, 수요가 좀 있네요.
어, 오케이. 음.
다행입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는 영상 마무리하고요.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아, 정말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